새해 말씀 묵상에 함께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인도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John chapter sixteen verse seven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어, 요즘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가끔 이렇게 보는데요. 어, 무료로 점을 봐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점 보러 온 사람이 별 말도 안 했는데, 어, 부채를 펴고 이렇게 방울을 이렇게 흔들면서 그 사람이 무슨 문제 때문에 왔는지 알아맞추기도 하고 또, 어, 거짓말하고 있는 것을 알아내기도 하고 뭐 참 신기하더라고요. 무당들은 그 정보들을 뭐 동자신이 알려줬다 혹은 조상신이 알려줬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 뒤에는 마귀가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마귀도 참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성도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하도록 늘 방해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신 후에 제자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어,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상이 너희, 너희를 미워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세상이 제자들을 혹은 성도들을 핍박할 것에 대해서 언급하셨, 언급하셨습니다. 어, 방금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언급하신 세상의 핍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이라면 태어나면서부터 유대교에 속하게 되는데 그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요-, 유대교 안에서 누렸던 모든 종교적 또 문화적 그런 베네핏들을 빼앗기게 된다는 의미일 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했던 그 유대교로부터 목숨의 위협까지 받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고자 하는 자들은, 어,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자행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서 삶이 바뀌기 전까지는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옥에 집어넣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하도록 이끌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던 것이죠. 예수 믿기 전에 바울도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고자 하는 자들도 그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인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인지 몰랐습니다. 왜 몰랐습니까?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 무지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에게 믿음이 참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이 잘못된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고 또 죽이고자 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바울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엄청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믿음이 없었다면 뭐 전국을 쫓아다니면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지 못했을 겁니다. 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종교적인 열심을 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믿음이 그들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중세시대 때 교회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영적 무지에 빠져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얼마나 큰 악을 저질렀는지 모릅니다. 경건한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수없이 죽였고 또 십자가 전쟁과 같은 수치스러운 전쟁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었기 때문이죠. 오늘날 이단 종교에 열심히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 믿음의 강도 측면에서만 본다면 아마 그들이 저와 여러분들보다 훨씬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어서 잘못된 믿음으로 열심을 내고 있다는 것이죠. 흔히 우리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아무리 믿음이 강하다 할지라도 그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올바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올바로 아는 것이 바로 영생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는 자들은 영생이 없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참 분주하고 정신없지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 올바른 지식 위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 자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출교당할 것과 또 핍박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일 절에 나오는데요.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곧 체포당하시고 신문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받을 고난과 핍박을 하시고 그들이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실족하다라는 단어는 오늘 본문에서 신앙을 잃어버리다, 걸림이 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이 핍박 때문에 그것이 걸림이 되어서 예수님을 버리거나 신앙을 버리지 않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께로 떠나가는, 떠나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야만, 어, 성령님이 보혜사로 오실 수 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실 때 인간의 몸으로 계셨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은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제자들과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들 안에 거하시면서 영으로 교통하실 수 어, 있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평소에 보혜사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단어인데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파라, 그러니까 곁에, 옆에, 함께라는 뜻이고요. 어, 클레토스의 어, 저기 원형 칼레오라는 단어는 부르다, 위로하다, 돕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시면 보혜사를 helper, 뭐 counselor, comforter, advocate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요약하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 팔 절부터 십일 절에 보시면 성령께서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는 역할도 하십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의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십삼 절에 보시면 진리의 성령께서 예수님의 어, 그 제자들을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모든 진리를 알려주시고 제자들을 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진리는 문맥적으로 봤을 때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에서도 성령님은 자기 스스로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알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직접적인 구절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어, 예수님께서 직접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진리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보혜사 성령님은 죄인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나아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진리의 길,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삶을 다른 말로 하면 예수로 충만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 땅에 남겨두고 떠나시면서 그들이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 성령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로 충만함을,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 진리 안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성령을 통해 그들이 예수로 충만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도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를 진리 되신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시고 그분의 삶과 가르침을 성경을 통해 읽고 묵상함으로 예수로 충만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 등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청소년부가 교회학교를 통해 복음을 만날 수 있도록, 대학부, 청년부, 이엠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적 가치관을 확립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장님들과 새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구역장님들 한 분 한 분이 섬김을 통해서 각 개인이 은혜와 복을 누리도록, 새가족들이 잘 정착하여 믿음의 뿌리를 견고하게 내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일본의 문일배 선교사님, 페루의 윤애경 선교사님, 그들의 선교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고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